어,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어, 발표하는 그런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아마 우리가 우남 이승만 대통령 이렇게 얘기하면 일반인에게 알려져 있는 가장 어찌 보면 대표적인 누명, 거짓이 어, 이승만 대통령 부정선거로 대통령이 당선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과연 뭐가 문제인지, 어, 어떤 거짓인지 하는 것을 오늘 밝혀보는 어, 그런 세미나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어, 발제.
부정선거라의 원흉이라고 하는 누명은 가혹하다. 첫 번째. 두 번째, 전면적 진실은 아니다.
당시 법률에 의해서 이승만은 한 번도 부정선거의 책임으로 법 앞에 쓴 적도 없고 소환 적도 없고 증언을 요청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를 하와이로 보낸 결정은 그 다음에 합법 정부의 어떤 허정 과도 내각이었고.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의 시각으로 칠십 년 내지 육십 년 전의 상황을 보고 야, 이놈들 왜 이렇게 못했어 하고 매를 들고 패고 하는 거는 이게 정당하냐? 이거는 좀 정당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육십 년 내지 칠십 년 전에 그 상황이 어땠는지를 우리가 보고 그 시대에서 최선이 뭐였느냐를 우리는 어, 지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어, 현재